같이 풀이하고 너무 다르게 풀어가지고 쌤. 하나 기억해둬야 되는 게요. 21번. 하나 기억해둬야 되는 게 이런 식으로 원을 분할하게 되면요. 여기 A고 여기 길이가 B고 여기 길이 C, 여기 길이 D라면 A 곱하기 B는 C 곱하기 D입니다.
아, AB 저게 여기서 나왔던 거구나.
그래서 지금 문제를 보시면 뭐 이렇게 돼 있죠? 근데 이게 1이라고 나와 있고요.
네.
얘가 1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죠? 맞나? 그리고 얘는 3이라고 나와 있는 거잖아.
아, 네.
얘는 2고 얘는 2 맞나?
네.
그럼 얘는 1 맞나?
1 맞죠.
이게 세타라고 했지.
네.
여기가 2세타 맞나?
어.
원주각과 중심각의 관계에 따라서 이게 원주각이면 이게 원주각이니까 중심각은 2세타잖아.
아, 저렇게 원주각이구나. 맞죠.
그러면 이게 2세타잖아.
다 나왔네요.
근데 AF를 K라고 하자. 이거를 K라고 하자 이랬으니까. 맞아?
네.
그 너 이게 두 개 곱한 게 이거 두 개 곱한 거하고 같아. 요거 두 개 곱한 게 요거 두 개 곱한 거하고 같다니까?
네. 아, 저렇게 그냥 분할.
아까 그 논리에 따라서 요거 두 개 곱한 게 요거 두 개 곱한 거하고 같다고.
아, 어디를 분할해도 상관없죠.
어.
지름 중간 안 지나도 되죠.
어. 그래서 두 개 곱하면 1 곱하기 3인 거고 K 곱하기 K분의 3이야 이거.
네. 네.
맞지?
네.
그러면 사인 세타를 네가 아니까 사인 2세타도 알게 될 거고 코사인 2세타 알게 될 거고 그럼 코사인 법칙 쓰게 되면 여기서 K분의 3 나오게 되죠. 완전 정지.